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문제는 딱 봐도 여러분 한눈에 아시겠죠? 무엇을 해야 되느냐. 우리가 이렇게 사를 봤을 때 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 이제 이걸 살려보세요. 잡아보세요. 뭐 이런 것도, 이런 게 이제 가장 중요하긴 하지만 이 문제를 봤을 때 무엇을 해야 되느냐. 예, 이게 한눈에 보이는 경우가 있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아, 도대체 이거는 감이 안 오는 거죠. 뭐 저 같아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를 봤을 때 도대체 이건 얘는 뭐를 하라고 하는 건가? 예, 이런 전혀 뭐 감이 안 오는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요런 문제는 딱 편한 쉽죠. 예, 바로 요 백돌 석점, 백돌 석점을 잡는, 예, 일단 잡는 이러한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지금 백이, 예, 요렇게 요 백돌과 서로 연결을 하려고 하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붙이는 거, 예, 이걸 가장 먼저 생각을 해요. 예, 차단을 해야 되니까. 자, 여기서부터 이제 수읽기를 하는 건데, 계속해서 이제 여기 젖히면, 백이 젖히면은 흑이 단수 치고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수읽기를 합니다. 요거 두면은 이렇게 두고, 이거 두면은 이거 두고요. 예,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 백이 이제 잡히게 되죠. 또 그냥 이쪽으로 이렇게 나와서 이제 끊자고 하는, 예, 요수도 마찬가지로 백돌들이 꼼짝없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제 실수를 하시는 게 요렇게 붙여서, 아, 이걸로 뭐다? 백돌, 예, 백돌을 잡았구나. 예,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하지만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백에게 정말 기발한, 예, 이런 아이디어가 있는데, 자, 귀의 특수성을 활용하는 거죠. 자, 이거를 젖히고 흑이 단수를 칠 때요. 예, 이때 여기에서 이렇게 젖혀서 센터링을 날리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러면 이제 흑이 뭐 패를 따내던가 뭔가를 해야 되는데, 자, 이거를 이었습니다. 자, 요거를 두면은 이때 백이 요렇게 찌르고요. 흑이 틀어막으면은 뒤에서 백이 단수치고 이을 때 이렇게 막아서 여기서 패가, 패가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무엇이라고 될까? 흑의 실패입니다. 그래서 흑은 패가 없이, 예, 패가 없이 백돌 석점을 이제 잡는 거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아까 이거 뒀을 때 백이 이제 젖히고 요렇게 버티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없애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둘 수 있는 게 바로 날일자로 요렇게 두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밀면은 차단하고요. 단수 치면은 꽉 잇고 요렇게 백이 밀면은 흑이 차단을 해서 이거는 백돌들이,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흑이 요렇게 날일자로, 날일자로 두는 거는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아주 멋진 맥점인데요. 자, 여기에서 이제 붙이는 거랑 요거, 요거 말고 조금 더 크게 잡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흑이 이거 막는 거, 이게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제 생각을 안 하시는 건데, 이거는 예, 이렇게 두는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기력이 강하신 분들은 여기를 먼저 이제 보시는 분들이 계시고, 대부분은 이 붙이는 거를 이제 선택을 하세요. 자, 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흑이 틀어 막는 수도 있습니다. 막상 이렇게 둬도 예, 이게 예, 흑이 백돌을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이렇게 되면은, 하지만 이때도 마찬가지로 예, 백이 패로 버티는 수가 있죠. 바로 여기를 먼저 차지하면 됩니다. 계속해서 흑이 틀어 막으면은 백이 젖히고요. 흑이 단수 칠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뒤에서 틀어 막는 거죠. 요게 되면은 패가, 패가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형태가 흑이 이렇게 붙이거나 이거는 이제 패가 나게 되기 때문에 이 백이 여기랑 여기 요 형태가 되면은 이제 호구 모양이 나오게 되면 패가 나오게 되지 않습니까? 요 탄력을 없애는 거예요. 예, 이렇게 둬가지고 예, 이 자리에 둬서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이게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뭐 이쪽으로 두는 건 간단하게 안 되고요. 또 나와서 이렇게 이제 끊으려고 해도 요거 밀고 단수 치면 마찬가지로 요 백돌 넉점이 아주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예, 오늘 문제 아주 멋진 이런 문제였는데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